손흥민의 후계자로 이강인이 토트넘 이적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영국 언론을 통해 전해졌습니다. 영국 더 타임즈의 던컨 캐슬에 따르면 토트넘이 이강인 영입을 위해 PSG에 지불해야 하는 금액은 5000만 유로, 약 811억 원입니다. 토트넘은 이미 이적 시장 초반부터 이강인과 협상을 진행해왔다고 합니다. 손흥민이 LAFC로 떠난 후 그 빈자리를 메우기 위한 토트넘의 선택이 바로 이강인입니다. 사비뉴나 다른 선수들보다 저렴하면서도 마케팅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는 완벽한 대안이죠. 이강인은 양측면 윙어는 물론 미드필더 전 지역을 커버할 수 있는 멀티플레이어입니다. 토트넘에게는 전력 보강과 마케팅 효과를 동시에 가져다 줄 수 있는 선수이고, 이강인에게도 더 많은 출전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좋은 선택지입니다. 손흥민의 7번 유니폼을 이강인이 계승할 수 있을지도 관심사입니다. 과연 이 충격적인 이적이 성사될 수 있을까요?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